와, 이제! 와봐.
어? 여기도 새 있네.
네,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응?
이게 뭐야?
잔다, 잔다. 잠 깨우지 마라. 그냥 보고 가자.
여기 가고 있는 거야?
어, 잘 자라. 밖에 덥지? 이쪽으로 가보자. 거기 말고, 거기는 판매하는 거야.
봉투 어디 가나?
어?
아, 보자.
아, 얘 땡볕이라 가지고.
응.
아, 소나무 예쁘다.
아니, 와.
어? 어.
어?
소나무 예쁘다.
내가 봉투가 올라온, 아니.
어, 소나무 멋진 거 많네. 응?
원주가 올라온지, 본태가 올라온지 봐봐야지.
응. 이 감나무야, 이거는?
응.
감나무네.
응, 빨리 가.
와, 이거 살구 아니야, 태연아?
응.
응?
가. 응.
이거, 이 자두냐?
원주가
응?
여기.
덥다, 태연아.
어?
더워.
더워?
응.
안 돼. 5번 깜짝 나와야 가고 싶다.
이제, 얘는 안 해도 돼, 하지 말래.
뭐 진짜 좋지도 않아, 그게. 괜찮아, 밥 드시고 소실까지 뭐. 나는 보기 안 된다.
보기 싫어야 손을 안 타지. 이거 내려놔, 내려놔.
내려놓고 이거 뭐
예, 버려야지, 이거. 여기 놔둬, 나중에 버리게. 어머니 가져가대.
이건 완전히 죽어버렸네. 밤나무도 죽었구만. 아, 이것도 새로 심어야 되겠네. 이거 뭐야, 싹이 나오나? 아이, 이것도 죽었네. 이것도 죽었다. 죽었어. 원형이 나오셨네.
이것도 죽었고, 무궁화는 다시 살아나긴 하네. 아, 여기 나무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비어버렸네.
아니, 다시.
못 왔어, 못 왔어.
다시 해!
자, 알았다.
이거.
다시 찍어. 알아서 같이 가면서 찍자.
이거 새똥 아니야?
맞아, 새똥.
새똥 두 개 있는 거 아니야?
새똥 많다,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아, 위에 전봇줄이 있어서 그런가?
어.
전봇줄 없는데. 가자, 가자. 이쪽으로.
이 새똥 맞는 거 아니야?
오늘 새가 많네. 내려가자.
새똥 맞는 거 아니야?
맞아, 새똥 많아.
다 새똥이야?
이리 가자, 내려가자, 태훈아, 이제. 이리 가, 내려가. 이리 갈까? 이리 가자.
뛰어봐.
응.
뛰어. 뛰어봐.
어?
뛰어봐.
뛰어, 뛰어라.
해봐.
뛰어.
아빠도.
응. 응.
또 뛰어.
아니, 이리 갈 거야.
또 뛰어.
이리 내려와, 이리 와.
뛰어봐.
어?
또.
뛰어. 뛰어.
너도 뛰어.
응.
해봐.
너도 뛰어.
깨구야.
개구리 있나?
응.
내려가. 조심.
또 뛰어봐.
또 뛰어봐. 야, 뛰지 마. 여기 위험하다.
아니, 또 해봐.
알았어. 그럼 뛰어. 하나, 둘. 뛰어. 똑바로 가자, 똑바로. 태연이 그리 가, 그러면. 아빠 이리 갈게. 이리 갈게.
또 뛰어봐.
또 뛰어. 뛰어, 뛰어. 와, 태연이 너무 빠른데.
아니야.
어?
아빠. 너도 해.
철쭉은 다 잘 크고 있다, 태연아.
어?
철쭉은 잘 크고 있어.
어디도?
다 잘 크고 있네. 그지?
난 보는 거 봐.
이쪽에도 가보자. 아니, 이쪽에 심었는데 이쪽에 가보자.
예쁘게?
그리 갈래?
응.
아빠도 이리 갈게, 그러면.
나도 이리.
알았지? 어?
걸어가도 되는데.
가도 돼.
안 가고.
응? 잔디도 잘 크고 있지 지금.
아니, 앞에 저희 단지 있잖아.
어제 약 쳤는데 이거 괜찮을지 모르겠다. 이거 나봐. 이거 나무. 응, 없어. 이거 치우자.
응?
이러놓자. 이렇게 가자.
예!
에, 가자. 가자.
아니, 앞에 저희 단지 있잖아.
응, 빨리 가. 안 보이잖아. 손 놓고 가. 다친다. 잔디 색깔 파랗게 잘 올라오네.
어?
잘 크고 있네. 금잔디 색깔 파랗게 잘 크고 있네.
금단지?
응.
여기가 지금 오, 여기에 애기 뿡이 두 개 있잖아.
응? 그거 다 죽었어.
이거 봐, 이거.
약을 잘못 쳐걸잖아.
여기 철수나무 지금. 가볼까?
어?
여기 철수나무 지금.
다 죽었네.
죽었어. 다시 심어야 돼.
왜 이러고?
약을 잘못 쳤다니까.
약을 쳐가 이러나? 아이고, 이거 뭐, 여기로 와. 가자, 저리로 가자. 가자, 너 집도 가자. 보니까, 아이고.
이리 가자. 이리. 빨리 나오게.
이거 올라가면, 일로 올라가면 돼.
이리로 가.
일로 올라가면 돼.
여도 어제 제수제 쳐놨는데 풀이 다 죽었길래.
여기에 도랑에?
도랑이하고 일로.
그거 쳐쓰면 죽지.
개굴.
그거는 올라가자.
안 돼!
내가 다 죽었네, 나는.
죽었다. 지금은 나무 키운 거 되지 않아?
여기에 참 철쭉에 물 주고 가야 된다. 물 주자.
슬프게.
새로 심어놓은 거죠. 물 줘야 된다.
왜?
물 주고 가자.
왜?
저걸 저 안쪽으로 옮겨야 되겠다. 호스를. 아, 저것도 철쭉 못 봤네. 자, 가자.
그거 꼭 다시 살아나겠지, 단풍나무.
그렇게 다시 살아나기를 빌자.
어!
저 밑에도 가보자, 태훈아.
어?
저 밑에 가보자.
저 밑에? 아빠는 이거 땅
그 나도
안 놔둬.
감나무 죽었지. 감나무는 죽은 것 같아.
나도 안 놔둬.
구지뽕만 현재 살아있다, 태연아. 구지뽕만 살아있어.
콩나무 다시 태어나겠지?
아, 이 안에는 시원하다, 그래도.
딸기 나온 거 아니야?
응?
저쪽에 딸기 나온 거 아니야?
그래, 싹 나오고 있네.
자,
응, 그거는 살아있다. 응. 이거 감나무도 잘 크고 있었는데 막 죽은 것 같다.
콩나무 태어난 거 아니야?
어.
콩나무는?
응?
콩나무.
뽕나무도 죽었다. 이게 뭐, 뽕나무는 완전히 죽은 것 같은데.
콩나무 다시 태어나는 거 아니야?
기다려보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뿡땡이야. 집으로 보내줘야고.
철쭉은 보자. 이거 철쭉은 좀 살았나 죽었나? 철쭉은 뭐 죽어.
이거 봐, 떡개구야.
어?
이거 봐, 떡개구야.
맞네. 떡개구리야?
응.
아,
내가 떡개구리 아니야?
맞아.
맞아.
응. 떡개구리 어디 가노?
떡개구리 어디 가는 거 같는데?
물어봐. 어디 간지. 어디 가노?
그, 강에 가는 거냐?
응, 강에 가.
강에 가는 거 맞아, 아니야?
맞아.
거기 아니야?
응. 자, 일 못 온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예. 나가자.
여기. 나는 여기.
응.
딱 보네.
내려와.
나도
예. 여기 잔디 상태를 한번 보자. 이거는 뭐 이대로 크지도 않고 <clears throat> 죽지도 않고 이렇게 있네. 응?
이렇게.
더우니까 이게 활동을 못하네.
응. 활동.
맥을 못 추네.
이거 봐, 거기 또 떡개구리 있어.
여기 개울이 있네.
이거 떡개구리가? 떡개구리. 이거 애기 떡개구리 아니야?
맞아.
떡개구리 잡아!
나도.
해봐.
집에 가야지, 나도.
해봐.
어?
해봐.
아, 못 잡아.
해봐.
아, 못 잡아, 못 잡아.
해.
어, 간다, 간다. 못 잡아, 못 잡는다. 에이, 갔다. 에이, 갔다, 갔다. 안 돼, 안 돼.
그러면 아까 다음에 여기 가서 개구리 잡을까 또?
응.
좋아해봐.
또.
좋아해봐.
좋아.
예!
응. 모래.
거기 오이 있다.
여기 내려가 볼까?
어. 가보자.
저기 내려올 수 있나?
나는
자, 아빠가 안아줄게. 야, 손잡고 니 모래 내려가면 되겠나?
어.
가볼까? 내려가.
스케이트.
응. 이쪽으로 가자. 옆으로. 아이고. 모래를 왜 이렇게 놨지?
이제 끝이다.
요 강변에 가봐야지.
어?
강까지 가보자. 요 밑에까지 가보자.
스케이트. 나는 스케이트다.
게이트야?
어.
여기 물고기 있다.
어?
물고기 있네. 여기.
물고기?
응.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많이 있네. <clears throat> 저기 가고 있네.
여기 아니야?
저기 많이 가고 있네.
어디? 와!
응?
그거야.
이거 왜 모래를 이렇게 놨지? 응? 이거 비 오면은 또 다 쓸려 내려갈 낀데. 왜 이렇게 놨을까?
응.
응? 장마지면 다 이것도 쓸려 내려갈 낀데 왜 이렇게 놨지?
이거 봐.
응?
봐봐.
나봐, 알았어, 알았어, 나봐. 어디?
여기.
응.
여기 뭐야?
강이지.
이거.
여기 나무야, 나무.
나무?
응.
나무 꼬리 아니야?
응, 나무.
거기 무슨 뻘의 집이야?
개미벌레 아니야? 개미.
개미집 맞 아니야?
맞아.
맞는 거 아니야?
어, 올라가자, 이제. 응.
스케이트를 올라가!
스케이트.
어. 나는 신발 스케이트라고 하지.
아.
난 신발 스케이트요.
신발 스케이트 이쪽으로.
이쪽은 신발 스케이트라고 하지.
아이고. 그래?
어.
우와. 자, 올라가자.
나는 이렇게 올라가지.
가자. 올라가자.
신발 스케이트. 신발에 모래 들어갔나 봐.
이쪽 가서 털자. 여기 길에 차 온다. 벗어가 털어라. 그렇지. 우와. <laughs>
이거 신발 스케이트에 모래 들어갔나 봐.
어, 맞네. 한 번 더 털어라, 태훈아. 이렇게 한 번 더 털어.
여기에
자, 됐다. 신어. 이거, 또 이것도 해라.
거기도
신고.
왼발.
응. 앉아서 해. 앉아서 또 앉아서 해놔봐. 자, 자, 앉아서 또 해. 자, 와, 모래. 응, 자, 자, 신어. 그늘은 시원한데 땡볕은 덥다.
얘 다음에 또 가볼까?
다음에 또 가보자. 차 온다. 보자. 뱃고. 어휴, 키가 내 목까지 컸네.
삼수 가보자.
어?
응.
그거 땡기지 말고 태어나. 수당 그래서 니보다 더 크다, 이제 키가. 여기 서봐.
응?
키가 니보다 더 크다. 그것으면 이제 안 보이겠다. <laughs> 안 보여, 이제 태훈이.
어?
해 넘어가니까 시원하네. 이건 뭐야? 뽕나무 아니야?
콩나물
뽕나무네. 뽕나무가 이렇게 있었네. 어디 <gasps> 다 떨어졌네.
어디?
야, 이거 어디 따먹으러 올 거 그랬네. 이거 뽕나무인지 몰랐네. 봐, 어디가 다 떨어졌네. 그지?
어디? 어디?
어디가 다 떨어졌네. 이 뽕나무가 큰 게 있었네. 이 뽕나무 저 밭에 안 심어도 되겠다. 이거 따먹으면 되겠다.
멈춰봐. 잠깐
자전거 온다, 대. 자전거 온다.
여기 오는 거 아니야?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왜?
멈춰봐.
신발. 태연이가 털어. 응, 더 털어라. 가서 봐. 응, 다시. 봐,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지혜. 지금 할래.
봐봐.
지.
어?
지.
쉬한다고? 자, 신발 신고 쉬해라.
지.
응.
거기 또?
응. 어이구, 가자, 이제.
응.
장난감 가져와야지.
응. 장난감 누가 가져와?
이거 저 위로 옮겨야 되겠다, 이거.
어?
이거 저 위로 옮겨야 되겠어. 관리.